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사고 발생. 오늘 날씨가 너무 맑다. 이 뜨거운 전쟁터에서 끝까지 살아남길 바란다. 건투를 빈다. Good luck.
메뉴 확인 후 회원 조회 방.
44번이요?
수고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퀵입니다.
네, 그 박스 하나요.
어디요? 이거요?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아니요, 이거.
요거요? 아, 요거요?
네.
네. <clears throat> 수고하세요. 자, 대박스 하나 실었습니다. 15,000다리. 개꿀. 여기는 비둘기 14,000다리 또 하나 잡았다. 개꿀이다. 바지에 지릴 것 같다. 아, 이미 지렸다. 자, 안녕하세요. 퀵이요. 지금 잡은 콜이 제가 급송건인데 이게 현재 10시 10분이거든요. 샘플이 여기 지금 픽업지에 한 30분쯤 도착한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디야? 자, 안녕하세요. 퀵이요.
되죠?
예, 맞아요. 수고하세요. 아, 11,000다리 픽업했고요. 리리리리 앞에다가 꽂았고요. <laughs> 개꿀이고요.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아주 그냥 마토리타. <laughs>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전달 완료.
안녕하세요. 퀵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전달 완료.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퀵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
예, 지금 1층 문 잠겨 있어서 전화드렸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열렸나요? 네, 2층으로 올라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달 완료. 아, 서류 픽업 계세요. 저 퀵 픽업하러 왔거든요. 동 가는 거예요. 이름이요? 유신님? 네, 네 맞아요. 네, 수고하세요. 완료. 뭐야, 어디로 들어가? 예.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
도금 맞나요? 네? 도금? 우정도금? 사고 발생. 옆에 사고 올라왔다. 사고 발생. 정신 보따리 빠졌고요. 아, 안녕하세요. 아, 계세요. 아, 계세요.
연결 중입니다.
뭐 어떤 물건 가져가요, 2층에서?
2층에서요? 물건 안 주세요?
사람이 없는데?
없다고요? 아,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아니, 핸드폰이 여기 있어요. 아, 사장님, 저 퀵 기사인데 핸드폰 여기 두고 가셨거든요.
네, 사장님. 아, 거기 시라고 혹시 써둔 거 있나요?
사장님, 미시요?
테이블, 벽 쪽에 있는 테이블 혹시 있죠?
네.
그 위에 다른 건 없어요? 네, C자로 돼 있는 게 있거든요.
골드 C자로요? 단추예요?
아니요, 장식인데, 그러니까
어? 이건가? 골드 C자로 돼 있고 귀걸이 같은 거 막 안에 이렇게 묶여 있는 거.
네, C자로. 네, 맞아요.
이거 맞죠?
네, 네. 그거 한번 사진 한 번만 찍어서 보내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네.
아, 픽업 완료! 여긴 비둘기 현재 5배차, 현재 5배차 픽업 완료! 아, 안녕하세요. 손님 거요.
시간 그 2시에 맞춰가지고 시간에 맞추셔야 돼.
수고하세요. 전쟁터가 따로 없다. 아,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도착한 거 같고요. 사장님, 모먼트 맞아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수고하세요. 현재 시간 1시 21분이고요. 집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김치볶음밥입니다. 메뉴.
월차지. 혹시 오전 미팅 자리 어디 있어요? 아, 네, 저 월차인데. 계세요? 누구세요? 구독이요. 아. 다 했고요. 여기 사인만.
안녕하세요. 거기 있거든. 아, 진짜 개웃겨.
하나 동화시장 아니야?
자, 안녕하세요. 하나상사 가는 거 나왔을까요? 여긴 비둘기. 일단 하나 픽업했고요. 하나 더 가시고요. 이렇게 픽업했습니다. 현재 5배 차입니다. 통합 6만원 얼마 되는 것 같아요. 이상 수신 전달 끝. 야, 계단 살벌하네. <laughs> 배달 완료했다. 오케이. 배달 완료. 안녕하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님과 통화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배민입니다.
아, 네.
예, 지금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현재 시간 1시 56분이네요. 자, 이거를 마콜로 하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형님들 항상 안전운전하기 약속.
Heavy machine gun.